안녕하세요. 멋쟁이 후투티입니다. 이번에 사실 출시한 지 좀 됐는데 후투티 도안 상점의 두 번째 도안입니다. 요거는 한 10월 언젠지 모르겠지만 10월 중에 출시가 됐고요. 근데 제가 조금 최근에 바쁜 일이 있어서 이제야 소개를 드리게 됐습니다. 요거는 도안 이 디자인 이름이 사나흘 스웨터예요. 이거 이름의 의미는 별거 없고요. 그냥 일주일에 사나흘씩 입어도 될 만큼 기본적이고 편한 옷이라는 의미입니다. 자, 요거는 셋인슬리브, 보시다시피 셋인슬리브 방식으로 만들어줬고요. 탑다운 방법으로 뜨는 겁니다. 이제 뜨는 방식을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 여기 먼저 코를 쭉 잡고 저는 이제 도안을 만들 때 실 정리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뒷판을 한 번에 잡은 다음에 경사를 넣어줬어요. 원래 정석대로 하면은 여기 따로 코 잡고 뜨고 코 잡고 뜨고 여기서 실이 한번 끊긴 다음에 잇게 되는데 저는 그렇게 하기는 좀 싫어서 한 번에 잡고 경사를 요렇게 넣어줬습니다. 요렇게 넣어주고 여기도 요렇게 넣어주고 뒷판을 한 조금 뜬 다음에 이제 앞에서 어깨에서 코 주어서 여기도 앞에도 똑같이 경사가 들어갑니다. 저는 이제 입었을 때 어깨 중앙에 이렇게 어깨 선이 오는 거를 선호하기 때문에 앞뒤 경사를 똑같이 줬고요. 이쪽에도 코 주어서 조금씩 떠내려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뒷판과 앞판을 합쳐주는데, 합치면서 여기 어깨 부분에 소매코를 주어줍니다. 그래서 여기 목 round neck 만들면서 쭉 떠내려오는데요. 요쪽 선까지 도달하면 이 편물을 원통으로 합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옷의 장점이 코를 여기 되게 원통을 일찍 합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부터 소매와 몸통을 다 같이 늘리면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아예 원통이 돼서 옷 끝까지, 마지막까지 쭉 원통뜨기를 하실 수 있어요. 보통 이제 셋인 슬리브도 뜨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이쪽에 조끼 뜨듯이 이렇게 쭉 다 뜨고 나서 여기서 소매코를 주어서 경사 넣으면서 뜨는 방법도 있는데, 이제 그 방식보다 이 방식의 둘 다 장단점이 있겠죠. 근데 이 방식의 장점은 빨리 원통으로 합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같으면 요까지는 원통으로 뜨지 못하고 앞판 따로 뒷판 따로 뜨고 이제 여기서부터 원통이 되겠지만, 저는 원통 뜨기 빨리 하고 싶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제 원통을 합칠 수 있게 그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스웨터는 굉장히 빠르게 뜰 수 있다는 겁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이런 기본 스웨터에서 중요한 거는 입었을 때 편안한 거랑 입었을 때 그 핏이 얼마나 예쁘냐, 이제 몸에 잘 맞냐 이거겠죠. 근데 이제 특별한 디자인이 없는 만큼 저는 이거 제작을 할 때 그 두 부분을 가장 신경을 써서 만들었어요. 물론 이 핏이라는 게 사람 체형마다 맞는 게 다 다르고 사람마다 선호하는 핏도 다르겠죠. 근데 일단 제가 좋아하는 거는 이런 스타일입니다. 일단 입었을 때 이 암홀이 크지 않아요. 크지 않아서 이게 되게 입으면 겨드랑이 부분이 많이 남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스웨터를 입고 다른 외투를 위에 걸치실 때 전혀 불편한 점이 없습니다. 그리고 역시 소매도 그렇게 봉봉한 핏이 아니기 때문에 제 팔 제가 입었을 때 이 정도입니다. 손목 부분 이 정도. 그래서 이거 외투 입을 때 굉장히 편안하게 들어가고요. 그런데 이제 몸통은 너무 몸에 붙으면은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몸통은 어느 정도 여유가 있게 제작을 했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스웨터 이제 사진이나 영상으로만 보면 뭔가 스웨터만 놔뒀을 때는 그렇게 예쁜지 모르거든요. 근데 이거는 입었을 때 훨씬 핏이 예쁩니다. 네, 이제 제가 착용샷을 따로 띄워드릴 건데 보시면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네, 그렇게 제작이 됐고, 또 이제 제가 조금 신경을 썼던 게 요 어깨 선이 어디까지 오느냐 그거를 좀 생각을 해서 만들었는데 어깨가 넓어서 고민이신 분들께 요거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딱히 어깨 넓은 게 고민은 아니긴 한데 어깨가 넓은 편이긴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를 어깨가 제가 만약에 요렇게 떨어진다고 하면 요쪽이 팔에 팔뼈라고 해야 되나? 네, 여기 어깨뼈가 있는 부분에 딱 맞게 오고 그 전에 이렇게 선으로 한번 끊어줍니다. 그래서 어깨가 드롭숄더를 입으면은 드롭숄더 스타일을 입었을 때는 이제 어깨가 너무 장군처럼 돼서 싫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께는 이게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어깨 라인이. 네, 목도 되게 제 첫 번째 도안은 이 목에 경사가 되게 얕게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저는 사실 목에 그렇게 가깝게 붙는 느낌을 싫어하기 때문에 이것도 동그랗게 목 라인 만들어줬고요. 그래서 입었을 때 활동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여기 소매는 한 코 고무단 마무리했고, 요거 마무리하실 때 제가 도안에도 따로 표기를 해뒀지만 신축성이 있는 마무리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왜냐면 이게 소매가 이제 입으면 요 정도 그렇게 넓지 않은 소매이기 때문에 신축성이 있어야지 손을 넣고 빼기가 편하겠죠. 그리고 몸통 아랫부분도 여기가 조금 모아지는 디자인입니다. 모아져서 이쪽 고무단도 신축성 있게, 신축성 있는 마무리로 해서 입고 벗을 때 편하도록 만들어주시는 게 좋겠죠. 네. 사이즈는 6가지, XS부터 2X 라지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도안에 보시면은 2X 라지보다 더 큰 사이즈를 원할 경우에 늘리는 방법을 따로 적어뒀습니다. 그래서 임의로 사이즈 조금 더 크게 키우실 수 있고, 제가 이제 늘림을 더 해줬을 때 옷이 얼마나 커지는지도 도안에 이제 표시를 해뒀습니다. 네, 그리고 기법 같은 경우는 진짜 특별할 게 없어서 코줍기, 그거는 이제 대바늘뜨기 하시는 분들 거의 해보셨을 거예요. 코줍기랑 경사뜨기, 그것만 할 줄 아시면은 크게 어려운 게 없습니다. 그냥 굉장히 쉽고 빠르게 뜰 수 있는 옷입니다. 도안은 네이버에 후투티 도안상점 검색하셔도 되고, 요거 사나흘 스웨터 검색하셔서 네이버 스토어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출시하고 제가 한 달 동안 10% 할인된 가격으로 올려놨는데 이게 할인 기간이 언제까지인지 기억이 안 나네요. 제가 이제 영상 편집하면서 그거까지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실 정보는 박신의 실가게라고 네이버에 검색을 하시면은 거기 블로그 마켓이 있어요. 박신의 실가게 블로그 거기서 판매를 하시는데 실 이름은 크리미 4계절 니트실, 그리고 제가 구매한 거는 육합의 실버 그레이 한 콘을 구매했습니다. 이제 이 실의 특징을 조금 말씀드리면, 이거 제가 굉장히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는 실인데요. 성분은 이게 100% 합성 섬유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게 사실 저는 이제 합성 섬유로 만들어져도 이제 촉감이나 이 사용성이 좋으면은 저도 잘 쓰는 편인데, 굳이 천연 섬유를 고집하지는 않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 실의 장점은 실이 신축성이 좋고 입었을 때 촉감이 굉장히 편안합니다. 근데 이제 좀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이 실을 세탁 전후, 이 실이 세탁 전후의 게이지가 상당히 달라지기 때문에 반드시 게이지 작업을 하고 작품을 만드셔야 합니다.
만약에 이 실을 쓰신다면, 물론 저는 이 실 굉장히 추천하는 실인데 이 실을 쓰신다면 단을 더 떠주셔야 됩니다. 원하는 단보다 이제 몸통 기장 같은 경우는 한 5cm 이상 더 떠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그거는 이제 사람마다 게이지를 내는 거에 따라서 좀 다르기 때문에 제가 확실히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아무튼 그런 특성이 있는 실입니다. 네, 소개는 여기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